안녕하세요, 파란멍멍입니다. 오늘 작업할 차량은 BMW의 새로운 대형 SUV죠. X7입니다. 아, 큽니다. 정말 커요. 딱 봐도 X5랑 비슷한 모양은 하고 있지만은 요 뒷문 보이시죠? 뒷문이 엄청 길어졌어요. 휠과 휠 간격 사이가 엄청 넓어지면서 뒷문이 길어진 모습. 30D 차량입니다. X7 30D. M스포츠 패키지를 달고 나왔는지 이제 브레이크도 다 돼 있고 디젤이에요. 가격대가 1억 2천에서 3천 정도 하는 차량입니다. 아, 크네요. 진짜 커요. 실내도 고급스럽습니다. 역시 BMW인가? 요 실내는 좀 이따가 다시 보여드리기로 하고, 도어 트림 디자인 형상은 기존 먼저 출시된 X5랑 거의 동일합니다. 오디오도 하만카돈 들어가 있고요. 트위터와 미드레인지, 그 다음에 시트 하단에 시트 우퍼, 다 동일해요. 바뀐 거 없습니다. 레이저 헤드라이트. 제가 제일 부러워하는 옵션 중에 하나예요. 아우, 디젤 깔깔 소리 장난 아니네. 이 레이저 헤드라이트가 이 파란색, 헤드라이트가 파란색 부분이 보이면은 이게 레이저 헤드라이트입니다. 되게 이쁘죠? 자동으로 조절이 되기 때문에 따로 뭐 임의 조절은 안 되지만은 그래도 밝아, 정말 밝아요. 그 다음에 바뀐 대형 kidney 그릴. 7 시리즈에서는 좀 어색해 보였었는데 이 X7은 덩치가 있다 보니까는 잘 어울리네요. 자, X7 뭘 하러 들어오셨냐?
잠깐 타서 얘기할게요. 꽃가루가 요즘에 장난이 아니라서. 자, 일단 오디오와 방음 보강하러 오셨어요. 그 전에 오디오를 하셨던 분이신데 다시 마찬가지로 X7에도 하러 오셨습니다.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재질인 것 같아 보여도 실제로 보면 안 그래요. 이쁩니다. 다 가죽 트리밍으로 대시보드 라인도 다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특히나 X7은 요 우드 그레인, 그 하이 글로시 부분이죠. 이 우드 그레인이 상당히 고급스럽고 이쁘네요. X5에서는 좀 블랙 하이 글로시였는데 요거는 약간 우드결이 들어가면서 상당히 이뻐요. 자, 오디오는 일단 스피커랑 이제 스피커인데 프론트 스피커랑 센터 스피커를 교체하고 시트 우퍼까지 바꿔주면서 앰프도 따로 하기로 하셨습니다. 자, 2020년형 들어서면서 요 하만카돈이 그냥 순정 오디오 시스템이죠. 이 하만카돈 시스템이 2앰프 세대로 이제 접어들었어요. 프론트를 관장하는 앰프가 따로 있고 리어를 관장하는 앰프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연동화 시켜서 정밀하게 이제 사운드 세팅까지 할 수 있도록 만들 예정이에요. 요 센터도 당연히 교체가 되고요. 뒷좌석 4인승 아닙니다. 뒷좌석이 분리형 2인승으로 돼 있으면서 저 뒤에 3열에 다시 두 개의 시트가 있어요. 그래서 총 6인승 차량입니다. 이따 트렁크도 보여드릴 텐데 차가 정말 넓어요. 그 다음에 요 옵션 알칸타라 들어가 있습니다. A pillar, B pillar, C pillar, 그 다음 천장까지 다 알칸타라예요. 요 옵션은 무조건 넣으시는 게 좋아요. 상당히 고급스럽고, 그 다음에 X 시리즈의 좀 하자였죠? 잡소리, 그러니까 플라스틱 떠는 소리랑 막 찌그덕찌그덕 되는 소리가 엄청 많은 차였는데 요거를 이 트림들을 알칸타라로 쌓으면서 아마 그 소리는 많이 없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마감 재질이나 이런 치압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도 정말 많이 개선됐어요. 저도 차를 뽑으면 무조건 알칸타라 옵션. 가격이 비싸긴 해도 후회 없습니다. 알칸타라 옵션은. 자, 일단 뭐 순정 소리가 어떤지 잠깐 들어볼게요. 가요로 한번 들어볼까요? 시트를 조금 뒤로, 제가 키가 큽니다. 자, 화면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걸그룹을 좀 좋아해요.
아, 역시나 좀 많이 답답해요. 볼륨을 중간 정도.
Hey, look at me. 너무 이상한 걸 좀 나를 위해 보내준다는 말이 가끔은 두려워. 너무 참 잘 맞아서 하루하루 밀어냈던 느낌 그대로 어린데 젖은 모습 다 들킬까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편안하게 듣기에는 무난합니다. 뭐 해상력이라든지 뭐 정보량 이런 거 잘 판단을 안 하시는 분들이라고 그러면은 그냥 무난해요. 그냥 소리 그럭저럭 나옵니다. 근데 이게 하만카돈 시스템의 단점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시스템은 로직 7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좀 심심해요. 너무 무난하다고 해야 되나? 너무 평균치? 고음은 뭐 이게 지금 나오는 건지 안 나오는 건지 존재감이 거의 없습니다. 가까이 갖다 대도 예, 존재감이 거의 없어요. 센터 스피커는 이미지를 좀 구축하느냐고 노력을 한 것 같은데 일단 운전석에서 들을 때는 다 이쪽으로 쏠려 있습니다. 여기가 안 들려요. 이 반대편이 들리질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 로직 7 옵션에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이퀄라이저라는 게 있습니다. 네, 저음부터 뭐 고음까지 뭐 차례대로 조절할 수 있는 이런 구간이 있는데 이게 정확도가 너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요거를 갖고 만지작 만지작 하는 거는 한계가 있습니다. 할 줄 아는 저로서도 그냥 만지고 싶지 않은. 그 다음에 로직 7 서라운드 보이시죠? 요걸 끄면 예, 볼륨감도 줄어들고 프론트로 볼륨감이 좀 땡겨오면서 심심함은 뭐 똑같아요. 심심합니다. 볼륨을 올려도 예, 고음의 존재감이 없는 거는 마찬가지고 목소리가 좀 확장되는 정도. 그 다음 보니까 새로운 게 생겼네요. 극장 모드. 아, 이 극장 모드는 별로 그렇게 효과가 없는데요. 이게 아마 음원 소스나 아니면은 다른 쪽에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만졌을 때는 변화가 없어요. 로직 7 서라운드를 켜고 껐을 때만 변화가 좀 있습니다.
거짓말 같다고 말하지 마. 내 마음 down down down.
아, 방금 고음 일그러지는 거 들으셨나요? 볼륨이 강하지 않은데도 이런 게 이제 스피커의 능력인데 재생 능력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막 일그러지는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가끔. 자, 오디오는 뭐 이거 나중에 오디오 세팅이 끝나고 나면은 요 음악 똑같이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같은 볼륨에 어떻게 바뀌는지 그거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차량을 내려서, 자, 방음은 딱 한 가지만 하기로 하셨습니다. 최대의 효과죠. 이 휀다 방음. 휠 안쪽 커버를 전부 탈거를 해서 안쪽에 이제 프리미엄 방음을 시공하는 건데, 저희 리얼매직 사운드에서 정말 많이 시공하는 방음 부위이기도 해요. 손님들마다 다들 효과 엄청 좋다고 칭찬을 하시는 부위이기도 하죠. 풀 방음을 하셨던 분들도 이게 최고라고 이것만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Wow.
뒷바퀴 마찬가지로 들어갈 거고요. 자, 어우, 굉장히 넓습니다. 다 전동으로 정닥이 되고요. 3열 시트를 위해서 이 3열 사이드 부분도 마감을 들어갔네요. 이런 퀄리티 부분 아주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알칸타라. 그 다음에 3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동 스위치로 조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3열에 앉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 천장에 보면은 이게 열면은 활성화가 되는 것 같아요. 3열 쪽 오디오 공조부나 그 다음 시트 히팅 이렇게 따로 조절할 수 있게 천장 쪽에 위치했네요. 아, 요런 디테일도 아주 마음에 들어요. 정말 넓죠? 트렁크 공간을 이렇게 넓게 쓸 수 있는 차도 많이 없어요. 근데 3열을 열게 되면은 여기까지가 다 열리게 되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줄어듭니다. 그리고 하단 트렁크를 열면은 롤 바가 있어요. 요거는 트렁크 롤 바인데 이 축에 껴서 레일을 고정시키고, 아, 요거 부러져 있네요. 핀이 부러져 있어요. 요건 나중에 교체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롤을 끌어 잡아당기는 형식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이거 사용할 일은 거의 없겠네요.
자, 닫아볼게요. 자동. 1억 2, 3천만 원대에 이 초대형 SUV를 탄다 그러면은 저도 탈 생각이 있습니다. S5의 좀 발전형인데 상당히 이쁘네요. 이뻐요. 자, 그러면 이제 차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일단 먼저 방음부터 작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휀다 방음이 마지막 조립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요. 저렇게 받침대를 끼고 안전하게 올린 뒤 그 다음에 내리면은 다시 조립을 해줘요. 커버를. 그냥 받칠 경우에는 뭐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아, 이 휠 엄청 무겁습니다. 진짜 혼자 들기 힘든 휠은 싫어요. 자, 이렇게 안쪽 커버 안쪽에 방음 처리가 다 되고, 네, 조립까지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네, 조립 완벽하게 됐죠. 앞고 틀어짐 하나도 없이. 휀다 방음은 정말 효과 좋게 저희가 시공을 해드려요. 많은 분들이 경험하시고 그 효과 좋아서 다른 차들도 들고 오시니까는. 마지막 조립을 끝으로 이제 오디오 작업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모든 장착이 끝났습니다. 자, 도어 쪽에는 포칼 유토피아 장착되어 있고요. 트위터는 TKMX 트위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존이랑 좀 구조가 달라져 갖고 스피커 작업하는 데만 한 3시간이 넘게 걸렸네요. 기존에 사용했던 BMW 링아대를 그대로 사용을 못해요. 그래서 개조 장착을 좀 약간 했고요. 순정에는 영향이 전혀 없습니다. 네, 모가대를 저희가 따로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S7 보시면은, 자, 트렁크에 자, 무스웨이 D8 적용됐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듯이 지금 2020년형 S7 같은 경우는 하만카돈 로직 7인데 2앰프가 적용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배선 연장선까지 사용해서 이 안쪽 깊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간단한 그냥 교체 작업이 아니에요. 엄청 빡셉니다.
쭈빼기.
앰프 작업 쪽에만 한 두세 시간 걸린 것 같아요. 이 사이드 트레이며 뭐며 싹 다 탈거를 해야지 가능한 일입니다. 다음부터는 공임 추가예요. 자, 그러면은 뭐 어떻게 바뀌었는지 요거는 요대로 놔두고.
아하, 기다려.
가만히 있어. 내가 할 거야.
한 방에 돼요?
그래. 아, 참.
아, 좋네.
어이씨.
X7 좋네.
자, 야! 자, 시트를 좀 뒤로 밀고, 자, 실내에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말씀을 드린대요. 말해드릴게요. 자, 요 도어 쪽 이 트림 라인이 뭐 저희가 블로그 포스팅 할 때는 같이 올려드릴 텐데, 아까도 말해드렸듯이 이 안에 들어가는 모가대 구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래갖고 시간이 좀 꽤 오래 걸렸습니다. BMW가 고정 방식이 바뀐 게 몇 년 만인지, x7 같은 경우는 앞으로 들어오게 되면 스피커 작업에 보통 한 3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속도가 좀 더 붙으면은 더 빨리 끝날 수 있지만은, 자, 정밀 장비, 지그 장비를 이용해서 세팅까지 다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프론트 스피커랑 센터 스피커 다 이퀄라이저가 별도 독립부로 사용해서 따로 해드렸고요. 지금 이렇게 이게 지그 장비입니다. 거의 1,500에서 1,800만원 정도 하는 고가 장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꽁꽁 싸매놓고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평균 라인치를 잡은 다음에 기존 그 밸런스를 잡은 상태에서 제가 개별적으로 따로 별도 튜닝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저 평균치를, 저 플랫 상태를 맞춘다고 해서 모든 차량이 다 잘 나오는 건 아니에요. 따로 그 손님의 성향에 맞게끔 별도 조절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뭐 이 부분은 나중에 하기로 하고, 순정 상태죠. 순동 상태에서 중간 볼륨으로 제가 아까 들려드렸었어요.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에이핑크 노래를 그대로 틀려드리면서 처음이랑 똑같이 중간 볼륨으로.
Hey, 느낌이 너무 이상한 걸 좀 나를 위해 보내준다는 말이 지금은 두려워. 넌 참 잘 맞아서 하루하루 밀어냈던 느낌 그대로
왜 안 돼? <laughs> 아, 되네요. <laughs> 자, 아까랑은 많이 다르죠? 지금 중고역대가 확장이 많이 되면서 상당히 선명해진 거를 들을 수 있을 겁니다. 똑같은 중간 볼륨이라도 일단 출력조차가 많이 다르고요. 그 다음에 고음이 되게 존재감이 없었잖아요. 그 존재감도 다 살려드렸어요. 이 차가 제 말은 안 듣네요, 이거. 별로 안 좋네.
거짓말 같다고 말하지 마. 내 맘은
자,
Yeah. 나나나나 It's like 나나나나 어딜 가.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 마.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다와가는 집 근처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
부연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은 지금 이 차량에서는 내 눈앞에 음상을 맞춘 게 아니라 이 차주분 성향이 예전에 하이엔드 오디오까지 올라가셨던 분이라서 전체 와이드 스테이지의 중심점인 그 센터를 따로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좌측의 첫 음이랑 우측의 끝 음의 중앙을 잡은 게 지금 중심점에서 약간 왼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쪽 필러의 tweeter가 위치한 그 차량 구조들이 왼쪽 첫 음이 바깥쪽으로 많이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유리하긴 해요. 근데 다만 이제 이 차가 아직은 풀 멀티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날이선 중심점은 못 잡고 그래도 비슷하게는 다 맞춰 드렸습니다. 자, 와, 이게 오랜만에 x7, 오랜만이지 아니죠. X7은 지금 처음 작업하는데 기가 좀 빠지네요. 이게 무슨 순정형 작업인지, 이건 순정형 작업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거 풀 작업하는 거랑 좀 약간 비슷해요. 자, 이만 총 작업 과정이나 방음 같은 경우는 아까 작업 과정을 조금 보여드릴 텐데, 오디오 같은 경우는 손님께서 낮부터 오셔서 같이 기다리시느냐고 별도 사진으로 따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상에 그 블로그 포스팅이랑 같이 연동을 시켜 드릴게요. 그러니까 그 점을 조금 참조를 해 주시고요. 이만 밤이 늦어서 마무리를 좀 쳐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부탁드리고요. 이만 리얼매직사운드 파랑멍멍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